여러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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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손으로 또 인사해 주시네요. 감사합니다. 아름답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름답습니다. 네. 너무 추운 날인 걸 다 아셨음에도 그 재난 문자가 계속 왔는데 그것을 아시고도 이 자리에 걸음해 주신 아주 귀하고 아름다운 예배자님들 너무너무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그리고 온라인으로도 함께하고 있는, 그리고 병상에 계시는 우리 동역자들, 지금 용식 집사님이 독감이 걸리셨고요. 우리 민찬이도 독감 중에 아마 가사를 올리고 있을 텐데 중보해 주세요. 아무튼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매주 토요일 7시 반에 버스킹 예배를 드리고 있는 예수 믿는 청년입니다. 주님을 찬양하는 특별히 대림절 기간으로 우리가 함께 그 날들을 보내고 있는데, 오늘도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주님 안에 속하게 하시려고 이 땅에 오시고 죄로 인해 막힌 담을 헐어버리시고 우리를 주 안으로 불러주신, 주 안으로 자녀로 삼아주신, 주님의 아들로, 하나님의 아들로 삼아주신 그 은혜를, 그 사랑을 높이 찬송하는 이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추워서 예배합니다. <laughs> 이거 제 추억의 멘트인데, 네. <laughs> 추워서 예배합니다. <laughs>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아멘. 우리 모든 상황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님의 이름을 찬송합니다. 환난 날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기쁜 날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감사할 이유를 주신, 찬송의 이유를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모든 날 우리와 함께 하셨기 때문에 주님 안에 우리를 품으시고 우리를 끌어안으시고 때에 따라 이른 비와 늦은 비를 허락하여 주시고 때에 맞는 은혜를 공급하여 주신, 우리를 위로하시고 힘주시고 기쁨의 고백을 우리 가운데 주신, 우리 모든 순간에 주님께서 함께하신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살아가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의 그 사랑이 오늘도 우리를 살게 함을 고백하며 오늘도 함께하시는 주님 아버지의 그 깊은 사랑을 고백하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추운 날에도 이 걸음 해주신 아름다운 예배자님들을 축복합니다.
고단한 인생길 힘겨운 오늘도 예수 늘 함께 하시네. 지나간 아픔도 마주할 세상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 고단한 인생길, 고단한 인생길 힘겨운 오늘도, 힘겨운 오늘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 지나간 아픔도 마주할 세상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아멘. 하루를 살아도 기쁨으로 가리. 하루를 살아도 기쁨으로 가리. 예수 늘 함께 하시네. 후회도 염려도, 후회도 염려도 온전히 온전히 맡기리. 예수 늘 함께 하시네. 아멘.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믿음의 눈 들어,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지나간 아픔 그리고 마주할 세상 가운데 우리 영원히 함께 하시는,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임마누엘 주님을 찬송합니다. 모든 것이 지나가지만 우리와 함께 영원히 사시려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주시고 우리를 끌어안으시는 주님의 그 영원한 사랑을 오늘도 찬송합니다. 모든 것은 지나가지만 주님 한 분 영원하십니다. 그 주님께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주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믿음의 눈 들어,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주의 뜻, 주의 뜻 알게 하소서. 주의 뜻 알게 하소서. 아멘. 주님, 우리가 힘겨울 때나 기쁠 때나 언제나 함께 하시고 우리 사랑한다 말씀하시는 주님의 그 사랑을 찬양합니다. 모든 순간 기쁨도 슬픔도 다 지나가지만 영원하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주셨기 때문에 그 영원한 생명 바라보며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핫팩 남았나요? 안 받으신 분 혹시 핫팩을 미리 뜯어놨는데 카레빵맨한테 받아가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크래팡맨 수고가 고맙습니다. <laughs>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아멘. 우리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신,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막혀있는 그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우리와 화평하게 되기를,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신 주님, 우리 안에 오기를 주저하지 않으신, 이 땅에 오기를 주저하지 않으신 예수 그리스도, 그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모든 순간이 안전함을 고백합니다. 추울 때나 더울 때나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주님 함께 하심을 찬양하는 우리 감사의 고백 주께 올려드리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퍼스트 버스킹 예배를 시작을 하고 이 찬양을 아마 처음 불렀었던 그날에 되게 추웠었어요. 오늘 같은 날씨였었는데 그때 이렇게 고백했었거든요. 주님, 추워서 예배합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아멘이시죠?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번 더요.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아멘. 우리 함께 걸으시려고요. 이 땅에 내 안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어린아이 같은, 어린아이 같은 미련하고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어린아이 같은 우리, 어린아이 우리 속도에 맞춰서 걸어주십니다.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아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한 걸음 한 걸음 아주 좋아서 예배합니다. 우리 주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아멘. 우리와 함께 사는 삶을 우리에게 주시, 주님과 함께 사는 삶을 우리에게 주시려고 죄로 인해 막힌 담을 허시고 우리 안에 오신 임마누엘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으시고 십자가도 참으신 예수 그리스도, 그 주님 앞에 우리가 당하는 환난과 어려움 주님 앞에 모두 올려드리며 그 순간에도 감사를 고백하는 우리 고백, 믿음의 고백, 기쁨의 고백, 감사의 고백을 올려드리는 우리 모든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순간 가운데 고백하기 원합니다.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 모든 순간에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걷겠네. 옛선지자 옛선지자의 우리들도 천국에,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 주와 같이 걷겠네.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 마지막으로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아멘. 우리와 영원히 함께 걸으시려고요, 함께 하시려고 이 땅에 우리 안에, 우리 삶에 들어오셨습니다. 우리 안에 임하신 임마누엘 주님을 찬송합니다. 주와 함께 걸어가는 모든 순간이 우리에게 감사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와 지금 그리고 영원히 함께 하시는 주님, 임마누엘 주님을 찬송합니다. 아멘. 주님 추워서 예배합니다. <laughs> 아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아버지의 뜻을 따라요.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신다고, 자기 몸을 주신다고, 이것이 아버지의 뜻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기쁘신 뜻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를 건지시려고, 대속하시려고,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아들 삼으시려고 자기 아들을 주신 아버지의 높은 그 사랑, 그 높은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가장 더럽고 천하고 추하고 낮은 나에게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송합니다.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내 안에 오신 주님을 찬송합니다. 가장 높은 곳에서 가장 낮은 곳으로 찾아오셨네. 날 살리려고 영원한 죽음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구원하셨네. 크신 은혜로 그 사랑으로 그의 상함으로 나의 영혼 죄사함 받았네. 그 구원으로 그의 희생으로 나의 영혼 주 안에서 자유해. 아멘. 저희를 대속하신, 우리를 죄에서 자유케 하신 주님을 찬송합니다.
가장 높은 곳에서, 가장 높은 곳에서 가장 낮은 곳으로 나에게 오셨죠. 찾아오셨네. 날 살리려고 살리시려고 영원한 죽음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구원하셨네. 크신 은혜로 그 사랑으로 그의 상함으로 나의 영혼 죄사함 받았네. 그 구원으로 그의 희생으로 나의 영혼 주 안에서 자유해. 할렐루야, 할렐루야. 가장 높으신 주 그 영광을 찬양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가장 높으신 주 그 영광을 찬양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가장 높으신 주 그 영광을 찬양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가장 높으신 주 그 영광을 찬양하네. 그 사랑으로 그의 상함으로 나의 영혼 죄사함 받았네. 그 구원으로 그의 희생으로 나의 영혼 주 안에서 자유해. 아멘. 우리 모든 죄를 속량하시고 죄에서 건지신, 죄로부터 해방시켜주신, 우리에게 자유 주신 주님을 찬송합니다. 아멘. 아멘. 그 높은 보좌를 버리시고 우리에게 자기 몸을 내어주심으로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신, 구원을, 자유를 주신 주님을 찬송합니다. 이것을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임마누엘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멘. 우리를 사랑하시려고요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줄 그 계획까지 세우신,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로 삼으시려고 하나님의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아버지의 놀라운 그 사랑을 찬양합니다. 감히 측량할 수도 없고 헤아릴 수도 없고 갚아낼 수도 없는 그 사랑. 아들도 주시고 본인도 주신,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도 그 나라도 우리에게 모든 것을 아낌없이 주신 그 사랑, 그 은혜를 다 기록할 수 없습니다. 그 사랑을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의 그 사랑, 순종으로 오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찬양합니다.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에게 어떤 것 요구하시는 분이 아니시고요, 그저 찬송을 원하십니다. 사랑받았기 때문에 그저 주님 찬송하는 우리 삶이 되길 원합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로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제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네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을 증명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아멘. 우리에게 거저주신 하나님, 우리 그 구원을, 생명을 거저주시는데요. 우리에게 생명을 요구하지 않으시고요. 그저 하나님 찬송하는 그 마음 하나 원하십니다. 아들도 아낌없이 주신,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신 아버지의 그 사랑을 우리 삶을 다해 찬양하기 원합니다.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하나님 크신 사랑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하나님의 기쁘신 뜻은요, 우리가 무엇을 해서 어떤 것을 이루어서 기쁘시게 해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것을 기뻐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자기 아들을 내어주시고 우리를 아들 삼으신 아버지의 측량할 수 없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그 사랑을 찬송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주신 그 높고 깊고 끝없는 그 사랑을 찬송합니다. 아멘.